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형 All New 니로 이브이 차고요. 이십이 년 유월에 생산된 차고 지금 누적 키로수는 팔백 킬로미터 정도, 팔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된 차인데, 어, 사고가 좀 심하게 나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외부 파손이 좀 심각한데, 그 외 구동 장치라든가 뭐 이쪽은 지금 파손이 조수석 쪽은 깨끗하고 <laughs> 운전석 쪽이 좀 많이 파손이 됐죠. 문짝하고 이렇게 범퍼랑 앞쪽 라이트 쪽, 라이트 쪽에 뭐가 박히면서 이쪽을 긁어먹고 가서 그나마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운전하시는 분이 좀 크게 다쳤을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상태는 이렇고, 이 이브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쪽에, 어, 약간의, 어, 수납 공간이 들어있고, 그 밑으로 이제 인버터라든가 모터, 감속기가 여기, 이 차는 이제 전륜 기본 구동이기 때문에 뭐 아이오닉이나 이브이처럼 이제 후동 기본 구동이 아니고 이 차는 이제 전, 전륜 기본 구동이라 앞쪽에 이렇게, 음, 모터라든가 모든 장치들이 앞쪽에 이렇게 다 들어와 있는 거고, 앞쪽 좀 파손이 좀 되면서 배터리 이쪽도 좀 파손이 되긴 했는데, 어, 일단 시동 켜보고 작동이 되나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유리는 요즘에, 어, 넥소도 그렇고 보니까 이 파손된 게 아니라 이게 접합 유리로 돼 있어요. 접합 유리, 어, 전면 앞유리처럼 접합 유리로 돼 있어요. 깨지는, 깨지긴 하는데 안에 이제 중간에 뭐 이런 본드 이런 재질이 중간에 들어 있어 가지고 파손되더라도 유리가, 어, 실내로 들어올 일이 없는 유리죠. 이렇게 전원을 켜서 이게 지금 사고 충격에 의해서 이제 지금 브레이크 시스템 점검 문구가 뜨고, 어, 누적 키로수는 팔백이십일 킬로미터예요. 자, 티티씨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로 일단 모터나, 어, 배터리 뭐 이런 거는 별로 문제가 없고, 지금 문제 있는 게 이쪽 이제 외, 외부 충격에 의한 이제 바퀴 쪽이라든가 이쪽 시스템, 변속 시스템이라든가 약간 그런, 응? 응. 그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레인 센서 모듈. 어, 레인 센서라는 거는 앞쪽에 이제 비가 왔을 때 이게 오토로, 여기를 오토로 해 놓으면 비가 오는 양에 따라서 와이퍼 속도 조절을 감지하는, 어, 레인 센서인데, 그게 지금 앞에 유리가 다 파손되면서 그게 지금 이상이 있어서 뜬 거고, 그 외에, 어, 그 외에 모터라든가 배터리 뭐 여러가지 이런 데는 지금 고장 코드가 없어요. 일단, 어, 배터리 쪽 외장재 충격 사고라 하부는, 하부에 있는 배터리에는, 어, 충격이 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 충전 상태 사십구 퍼센트에 전압이 삼십, 삼백오십육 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온도가 여기 밖에 온도가 삼십오 도, 이 정도, 삼십, 한 이, 삼 도 되는데, 지금 모듈 온도는 제대로 나오죠. 근데 이 배터리 외기 온도가 팔십칠 도, 배터리 외기 온도가 왜 팔십칠 도일까요? 좀 봐봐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어, 그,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요. 충전량이나, 어, 쓴 게 지금, 지금까지 이 자동차를 쓴 게 백오십사 점 오 킬로와트 아워 이만큼 쓴 거죠. 그러니까 키로수로 팔백이십일 킬로미터 탄 차인데, 음, 셀, 최대 셀, 최소 셀은 삼 점 칠공으로 동일하고, 셀이 다, 어, 각 셀은 이상이 없고, 어, 배터리 셀 간 전압 편차도 영이고, 어, 지금 배터리 전량이 이렇게 나오고, 어, 디스플레이 사십팔 퍼센트, 냉각수, 배터리 모듈 온도랑 이게 이제 배터리 뒤쪽, 배터리 케이스 뒤쪽에 후단 온도는 좀 높게 나오죠.
음.
음, 그 지금 총 이 차를 사서 충전한 게 여덟 번, 그죠? 완속 충전 세 번에 급속 충전 다섯 번.
음.
배터리 용량이 육십사 점 팔 킬로와트 아워이고, 어, 배터리 셀이 총 구십육 셀이면 이고, 어, 모듈은 총 스물네 개, 스물네 개 모듈에 한 모듈당 셀이 네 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총 구십육 셀이고, 어, 육십팔 점, 육십사 점 팔 킬로와트 아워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전, 어, 배터리에는 문제가 없고, 이 외부 충격에 의한 외부 손상만 지금 있는 상태로 그 모터라든가 인버터, 여러 자-, 어, 전기 장치들은, 어, 이상 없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육십사 점?
그 마지막으로, 어, 실제로 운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